안녕하세요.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전문 부동산연구소 공인입니다. 2021년도 4월과 5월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거래 동향 설명 영상입니다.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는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상가 최초 입점 부동산으로 2018년도부터 현재까지 기업도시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또 격월 주기로 기업도시 아파트의 거래 동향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기업도시 아파트 사고 팔 때, 전월세 구할 때는 부동산연구소 공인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파트에 대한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기업도시 소식입니다. 원주 기업도시와 서울 경부터미널을 연결하는 고속버스 노선이 신설되었습니다. 해당 노선은 원주 혁신도시에서 기업도시, 경부고속터미널을 왕복하는 노선으로 1, 9회 운행됩니다. 서울 방향 정류장은 스타세븐 건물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원주 기업도시에서 서울 경부터미널까지 해당 노선을 이용할 경우 약 90분 정도 소요되며 요금은 성인 기준 9,600원입니다. 2021년도 4월에 접어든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거래 동향입니다. 최근 기업도시 아파트의 매매 시세는 전반적으로 호가의 오름폭이 줄어들며 진정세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이전보다는 줄어든 모습인데요. 아파트 매물의 공급량은 한두 달 전보다 많아진 반면 매수 문의는 상대적으로 줄었습니다. 공급량이 늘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주택자 처분 매물이 있습니다. 다주택자를 대상으로 한 새로운 양도소득세법 적용 시점인 6월을 앞두고 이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처분을 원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기존의 아파트 대신 7월 분양 예정인 이지더원 3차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처럼 분양 예정 아파트에 대한 기대 심리로 인해 기존 아파트 매물의 매수 수요가 줄어든 측면도 있습니다. 이지더원 3차의 가격 책정에 따라 기존 아파트의 거래량이 변화할 수 있겠습니다. 이지더원 3차의 분양가가 높게 책정될 경우 기존 아파트의 거래량이 늘고 반대로 분양가가 낮게 나올 경우에는 매수 수요가 기존 아파트보다는 이지더원 3차 쪽으로 쏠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월세 시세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원주 기업도시의 전세나 월세는 꾸준한 수요가 뒷받침되면서 큰 변동 없이 시세 유지되고 있습니다. 평균 금액대를 보면 59제곱미터 24평형의 월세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차임 65만 원에서 75만 원가량이며 전세는 보증금 2억 원에서 2억 2천만 원 선입니다. 84제곱미터 34평형의 월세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차임 80만 원에서 90만 원가량이며 전세는 보증금 2억 3천만 원에서 2억 8천만 원 선입니다.
이어서 자세한 아파트의 매매 시세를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적별 대표적인 타입 위주로 설명을 드립니다. 앞으로 설명드리는 아파트의 매매 가격은 대출의 기준이자 공신력을 갖춘 KB 시세와 함께 최근 실거래 신고된 최고 가격을 기준으로 합니다. 다만 일부 세대의 경우 KB 시세가 제대로 가격을 반영하지 못하고 또 최근 실거래 신고된 건이 없어 실제 매매 시세와의 괴리가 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부동산 실무에서 체감하는 시세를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지만 가격 산정의 기준 근거가 모호하거나 또 예민한 부분은 부득이하게 별도 설명 없이 넘어가는 경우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매매가와 전월세 시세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상을 뒤늦게 보신 분이라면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에 연락 주셔서 새롭게 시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롯데캐슬 더 퍼스트 1차 아파트입니다. 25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4,500만 원으로 1년 전보다 4,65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6,500만 원, 1년 전 평균가 대비 6,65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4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5천만 원으로 1년 사이 9,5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6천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500만 원 상승했습니다. 롯데캐슬 더 퍼스트 2차 아파트입니다. 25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4,500만 원으로 1년 전보다 4,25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7,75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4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5천만 원으로 1년 사이 9,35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4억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4,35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호반베르디움 1차 아파트입니다. 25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4천만 원으로 1년 전보다 5,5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4,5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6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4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3,500만 원으로 1년 사이 9,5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6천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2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라온프라이빗 아파트입니다. 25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3,500만 원으로 1년 전보다 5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6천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7,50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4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원으로 1년 사이 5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지더원 1차 아파트입니다. 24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2,750만 원으로 1년 전보다 5,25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3,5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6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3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3,500만 원으로 1년 사이 9,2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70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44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3,500만 원으로 1년 사이 9,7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4억 9,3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5,500만 원 상승했습니다. 호반베르디움 더 힐과 더 리버입니다. 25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3,250만 원으로 1년 전보다 4,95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6,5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8,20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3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2,500만 원으로 1년 사이 8,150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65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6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4,500만 원으로 1년 사이 7,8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일반층 매물은 없습니다. 참고로 최근 저층 매물의 거래가는 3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롯데캐슬 골드파크 아파트입니다. 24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5,500만 원으로 1년 전보다 5,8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9,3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9,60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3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7천만 원으로 1년 사이 1억 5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4억 3,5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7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42평형입니다. 평균가는 4억 4천만 원으로 1년 사이 9,250만 원 상승했습니다. 42평형은 최근 실거래 신고된 내역이 없습니다. 이어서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아파트입니다. 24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3천만 원으로 1년 전보다 5,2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5,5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7,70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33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2천만 원으로 1년 사이 8,100만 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5,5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전 평균가 대비 1억 1,600만 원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지더원 더 그레이스 2차 아파트입니다. 작년 6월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로 현재 KB 시세와 실거래 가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4평형의 KB 평균가는 2억 3,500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2억 5,500만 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34평형입니다. 평균가는 3억 2,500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지더원 3차 예정지입니다. 2021년 7월 분양 예정입니다. 이지더원 3차 분양과 관련해 빠르게 관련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성함과 생년월일, 연락처를 적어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가장 빠르게 분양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021년 4월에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거래 동향을 살펴봤습니다. 지금 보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기업도시 아파트 문의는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파트 전문가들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돈이 되는 부동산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은 채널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1년 6월에 다시 기업도시 거래 동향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